안녕하세요. 오비똥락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식이 오르는 이유입니다. 유명한 주식 투자자가 이런 주식을 사면 이익을 봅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몰리는데요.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그 주식은 오르게 됩니다. 그럼 그 오른 주식을 가진 사람들은 별다른 이유가 없는 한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죠. 그 다음 초소형 개미들은 이미 오를 대로 오른 그 주식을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그때 대형 투자자는 손을 빼고요. 네, 대형 투자자와 대규모 자본가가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강남의 100억대 이상 자산가들은 1회에 1,000만 원 이상씩 하는 정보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 정보에 따라서 앞선 투자를 하고 자산 가치가 상승하고 나면 개미가 뒤따르는데, 개미들은 항상 그 정보가 이미 널리 알려질 대로 알려진 다음, 그러니까 수익률 상승이 더 이상 지속되지 않는 시점에서 몰려들게 됩니다. 그럼 주식은 사지 말아야 될까요? 12년을 공부하고 대학을 들어가도 전공 과목 제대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그렇게 도합 16년을 공부하고 대학원까지 합치면 20년 가까이 공부를 하는데, 대학이란 목표를 위해서 12년을 달려도 자기 마음에 꼭 드는 대학을 가서 만족할 만한 공부를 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런데 주식은 다른 사람이 돈 좀 벌었다니까 나도 해보자 이렇게 뛰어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평소에 경제에 1도 관심 없고 배당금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 주식가치 상승에만 정신이 팔린 사람들, 여왕개미를 위해서 열심히 노동력을 제공하는 개미들입니다. 자칭 주식하면서 경제에 관심이 좀 있다는 사람들도 헤지펀드, 사모펀드, 재무상태표, 콜옵션, 풋옵션, 자기자본 비율 이런 용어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드물고 이 단어의 내용을 잘 알고 투자에 적용하는 사람은 더 적습니다. 주식 공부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배운 공부를 실전에 써먹는 겁니다. TV로 복싱을 열심히 배웠다고 해서 실제로 잘 싸우는 것은 아닌데요. 깨지고 반성하고 복귀하고 이래야 되는데 주식은 그럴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돈과 동시에 인생을 거는 사람이 많기 때문인데요. 한번 돈을 잃고 나면 그걸 만회하느라고 이성이 날아가고, 돈을 벌었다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앞뒤 안 가리고 달려듭니다. 애초에 주식을 제대로 몇 년씩 공부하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죠. 주식하고 다른 게 없습니다. 오른다더라 하니까 미친 듯이 사람들이 몰렸고 뭐 잠깐이지만 오르기는 올랐습니다. 그렇게 암호화폐로 돈이 몰리니까 상대적으로 주식 가치가 떨어지고, 그래서 기업의 명목상 가치가 하락하고 세수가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나니까 정부에서 잽싸게 규제를 했는데요. 암호화폐는 실체가 없는 허상에 불과하다면서. 주식은 실체가 있을까요? 증서라고 던져주는 종이 한 장뿐인데. 주식과 암호화폐에 대한 개미들의 공통점은 올랐을 때도 팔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저도 어떤 암호화폐 10만원치 샀는데 한 달도 안 되는 사이 15배가 상승하는 걸 경험했는데요. 그때 들던 생각은 이럴 줄 알았으면 담보대출이라도 받아서 1억 좀 넣을걸. 그랬으면 15억 됐을 건데. 내 멍청한 생각이죠. 그렇게 15억이 됐으면 팔았을까요? 더 오를 거라고 그냥 내버려뒀다가 망했겠죠. 지금은 10만원 투자했던 암호화폐가 10,000원이 됐습니다.
개미들은 그저 복싱 경기가 열리는 링 밖에서 푼돈을 가지고 누가 이길까 도박을 하는 것뿐입니다. 특히나 공부조차 하지 않는 개미들은 그 도박에서도 승률이 떨어지죠. 관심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이러면서 그냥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주식이나 암호화폐를 하는 사람들, 이분들에게 만유인력의 법칙으로 유명한 아이작 뉴턴이 주식으로 큰 손해를 본 다음에 한 말을 남깁니다. 나는 천체의 움직임은 계산할 수 있지만 인간의 광기는 도저히 측정할 수가 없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